예, 우리 앞뒤 옆을 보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인사들 나눕시다. 사랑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 야고보서 일 장 일 절로 사 절까지 말씀을 보면요, 이 시험에 대한 성도의 삶의 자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 가지 물질로 혼합되어 있는 이 광석이 용광로라고 하는 이 뜨거운 불속을 통하지 아니하면 우리가 쓸만한 이 정금이나 강철이 될 수 없다고 하는 것, 우리 잘 알고 있는 상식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우리가 믿는 자들에게 적용을 해본다고 하면 예수를 나의 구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영접하고 세례받은 이 성도들, 우리들 또한 어려운 시험을 어, 겪지 않고는 참다운 성도가 될 수 없다라고 하는 교훈을 주고 있는 것을 우리는 지금 어, 읽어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험이라고 하는 것, 이것은 어려운 고난과 어, 시련을 그리고 환난을 의미하는 것이라고 하는 어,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 고난을 만날 때, 환난을 만날 때, 이 시험을 만날 때 이를 극복하려고 지혜를 찾고 분투하고 있다고 하는 것, 우리 모두가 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씨 백육 년에서 사십삼 년까지 살았던 로마의 위대한 웅변가인, 또 그리고 정치가인, 또 철학자였던 키르케고르라고 하는 사람은 뭐라고 말을 했냐면, 고난이 크면 클수록 그 영광도 크다라고 하는 말을 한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시험이 또 시험으로 인해서 오는 환난과 고난이 남달리 크고 가혹할수록 그만큼 더 큰 지혜를 터득하여 어려움을 극복하고 영광을 차지하는 축복을 받게 된다고 성경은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인류의 역사상, 더욱이 이 기독교의 역사상 위대한 업적을 남긴 인물들을 우리가 잘 연구해 보면 거의 대부분의 믿음의 선진들이 용광로 같은 불의 시험을 통과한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 우리 잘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볼 때 시험은, 이 시험을 통한 이 고난과 환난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불행을 주기 위한 형벌이 아니라 영광으로 인도해주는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요, 예수를 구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영접한 사람들에게 관계되는 말씀이지 예수를 모르는 분들에게는 관계되지 않는 말씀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고 나면 우리도 마지막 그 심판이라고 하는 것, 그 심판대를 꼭 거쳐야 되는데 우리가 거치는 심판대는 달라요. 믿지 않은 사람들은 심판대로 가지만 우리는 어떻게 시상대로 간단 말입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변호사께서 우리를 심판대가 아니라 시상대로 인도하기 때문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거기 가면 예수를 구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사람들은 다 금메달리스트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이 잘 표현하고 성경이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본문에서 야고보도 지금 뭐라고 말을 하고 있냐면 우리가 이 시험이라는 것을 통해서 오는 모든 고난과 환난을 만나거든 온전히 어떻게 하라고요? 온전히 기뻐하고 그리고 믿음으로 인내하라고 우리들에게 권면해 주고 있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이제 본문을 중심으로 해서 이 성도의 시험에 대한 아, 삶과 또 시험에 대한 아, 자세가 어떤 것인가를 생각해보고 우리 모두 은혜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이 짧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세 가지의 교훈을 얻을 텐데, 첫 번째로 우리 믿는 자들은 예수를 나의 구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영접해서 성도가 된 사람들은 이 시험을 통해서 오는 모든 고난과 환난을 어떻게 하라고요? 기쁘게 여겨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을 이 절에 기록해 놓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성도들이 시험을 통해서 오는 모든 환난과 고난 가운데 취할 태도는 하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건 뭐냐면 시험을, 그 고난을, 고통을 어떻게 받는 거라고요? 기쁨으로 받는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조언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 시험을, 고난을, 환난을 당할 때에 결코 슬퍼하거나 마음이 동요돼서는 안 된다고 성경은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이 같은 태도는 예, 우리가 어떤 조그만 일을 당하면 일일 일비 할 때, 예, 일희일비를 할 때 정말 우리는 어떤 어, 결과를 맞이하게 되느냐. 이런 태도는 우리를 어떻게 만든다고? 패배하게 만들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인간이면 누구나 다 시험으로 인한 고난과 고통을 다 당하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고난과 환난과 시련을 당할 때 어떻게 됩니까? 일반적으로 모두가 다 절망하고 고뇌하게 된다는 사실을 부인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야고보는 이를 어떻게 하라고요? 기뻐하라고 하였으니 가만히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대단히 아이러니한 아, 아, 조, 조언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약 그렇다면 왜 야고보 선생이 우리의 상식과 다른 그런 말을 해서 우리로 하여금 아이러니에 빠지게 하느냐, 에? 라고 하는 그런 의심이 생겨날 거예요. 성도는 왜 시험을 당하면 기뻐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것에 대하여 질문이 생겨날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요, 이 시험과 환난과 이 고통이 어디에서 오느냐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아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귀에게 주는 것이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예, 우리가 고통과 그 모든 고통을 정말 아픔을 느끼고 하나님께 호소해야 되겠지만은 지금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은 우리에게 오는 시험을 통해서 오는 모든 환난과 고난은 누구로부터 오는 것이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다 라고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험당하거나 고난당하거나 환난에 빠지게 되면 아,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축복을 주시는 전제하에 이 시험과 고난과 고통을 주시는 것이나라고 그, 그 원인을, 출발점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이강평 목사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삼십팔 절에 보면요, 화와 복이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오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행과 불행, 생과 사, 그리고 더 나아가서 실패와 성공이라고 하는 것, 또 넘어짐과 일어남은 모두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믿음을 우리가 갖고 이 세상을 살아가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처럼 시험이, 고난이, 고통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마음으로 이 시험을 기쁘게 여겨야 한다라고 성경은 우리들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이런 믿음을 갖기가 너무 어려워요. 예. 여러분, 예, 우리가 머리로는 성경을 보고 아, 시험과 환난과 고통이 오면 이건 하나님께서 오는 것이니까 우리가 기쁘게 여기고 순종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실제로 그것을 극복해 나가는 건 참으로 어려워요. 때로는 좌절할 때도 있어요. 절망할 때도 있어요. 정말 죽고 싶을 정도로 괴로울 때도 어, 있다고 하는 것 어, 부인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들, 우리가 이 환난과 고난을 인내하고 견딘다는 것은 너무나도 어려운 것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성으로 사는, 사는 것보다는 믿음으로 살아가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를 해야 되겠다, 그리고 순종해야 되겠다고 하면 안 된다고 그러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무조건 믿는 거예요. 믿으면 믿는 대로 이루어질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 우리가 환난과 고난과 고통을 당하면 기뻐하라고 그러느냐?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는 믿는 자로서 거기에 순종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한일서 사 장 팔 절을 보게 되면요, 하나님께서는 어떤 분이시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은 사랑 그 자체이심으로 어디까지나 우리에게 시험을 주시더라도 사랑으로 주시는 것이지 진노로 시험을 주시지 않는다고 요한일서 사 장 팔 절에 분명히 말씀해 놓은 것을 우리는 믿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삼십이 절로 삼십삼 절에 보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근심케 하시나 그것은 본심이 아니시고 자비대로 긍휼히 여기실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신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특히 의를 위하여 당하는 시험은 주님의 몸된 교회와 우리의 믿음을 더욱 빛나게 하며 마지막 날에 우리의 의의 면류관의 근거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 우리 주변에 이단이 얼마나 판을 치고 있어요. 지금 학교도 어려움 당하고 있어요. 나도 개인적으로 어려움 당하고 있어요. 뭐 은행에도 와서 막 차압을 하는데 그것도 나한테 연락을 해줘서 디펜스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주지 않고 막 하는 그런 걸 당할 때 참 고통스러워요. 그러나 한 가지 믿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근심케 하시나 그것은 본심이 아니하시고 본심이 아니시고 자비대로 긍휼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믿고 그들과 대항해서 지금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누구를 닮으려고 애를 쓰죠? 주님 닮으려고 애쓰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 주님께서도 이 땅에 오셔서 많은 고난을 당하시고 우리의 구원을 성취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는 어떠한 시험과 고난과 고통을 받는다 해도 정말 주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우리를 위하여 당하신 그 고난과 고통을 생각하면서 기쁜 마음으로 우리가 이 고난을 잘 수용해서 결국은 우리가 시상대에 가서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메달, 금메달을 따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성도는 시험으로부터 오는 환난과 고통을 당할 때 믿음을 지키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믿음을 지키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시험을 통하여 고난과 환난을 당할 때 우리 성도는 믿음에 굳게 서야 하야, 서야 된다라고 오늘 권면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로마서 사 장 십육 절과 히브리서 십일 장 칠 절에 보면 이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나와 있죠. 아브라함은 시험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림으로 말미암아 믿음의 조상이 되었다라고 이 참고 견디고 믿음을 지킨 사람에게 오는 이 리워드, 보상을 설명해 놓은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약성경 시편 십칠 편 삼 절에 가면요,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시험 받을 때에 입으로 범죄치 아니하고 믿음을 굳게 지키라고 그랬어요. 어려움 당하면 하나님께 원망하고, 예? 불평, 불만을 터뜨리는 것. 이거 우리가 입술로 죄를 짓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시편 기자는 우리가 시험 받을 때 그 시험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므로 입술을 통하여 범죄하지 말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시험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는 목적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시험으로 인한 고통과 환난, 어려움을 통하여 우리 성도들을 훈련시키려고 하는 의미가 있다. 우리 성도를 단련하시며 그 과정에서 하나님께 대한 구체적이며 실제적인 믿음을 갖게 도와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믿음의 시험을 주시는데 어떻게 주실까요? 먼저 환경을 통하여 시험을 주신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이제 구약 성경의 예를 보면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사 절과 십칠 장 삼 절에 보면요, 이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에서 가나안을 향해서 가는 동안에 참 어려움 당하는 게 있어요. 사람이 음식이 없는 것보다 물이 없으면 더 고통스럽거든요. 근데 마라와 르비딤이라고 하는 두 곳에서 물을 구하지 못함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했던 역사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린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믿음이 온전하지 못한 결과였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시편 육십삼 편 일 절을 보게 되면 다윗은 어떻게 했습니까? 다윗은 물이 없어 목이 말라 죽을 지경이 되었는데 뭐라고 말합니까? 그 물이 없어 목마르고 곤핍한 땅에서도 믿음을 지켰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세계 역사 속에서 가장 성군으로 하나님께 축복받은 이유가 바로 이 믿음을 어느 상황에서든지 꼭 지켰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 육십삼 편 일 절을 보게 되면 이제 이제 목이 말라 죽게 되어 있는 다윗이 뭐라고 하나님께 기도합니까? 나의 영혼이 주를 갈망하나이다. 아멘. 그러니까 이 목말라 죽게 된 것을 영적으로 옮겨서 하나님을 정말 목마른 것이 갈망한다라고 노래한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께서는 이 명령을 통하여 시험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마라, 마라에서 물이 있어서 마시지 못하게 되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명령하셨어요. 한 나무가지를 물에 던지라고 명령하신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때 모세가 아니 하나님 그 왜 그렇게 우스운 짓을 합니까? 그러면 나무가지 하나 집어넣는다고 그저 쓴물이 단물이 되겠습니까? 라고 불평하고 반론을 제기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오 절에 보면요, 모세는 불평 한마디 없이 하나님의 명령을 어떻게 했어요? 순종했다고 그랬잖아요. 왜? 하나님을 믿기 때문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철두철미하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함으로써 쓴물이 단물이 돼서 물을 마실 수 있었다고 하는 기록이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태초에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서 금하신 선악과를 먹은 것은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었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사는 성도들에게도 정말 우리가 환경 속에 여건 속에서 매 순간 여러 형태의 하나님의 시험이 주어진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믿는 자들은 예수를 나의 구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믿는 성도들은 모세나 다윗처럼 믿음에 굳게 서서 이 시험을 통해서 오는 모든 고난과 환난을 극복함으로써 주님 오시는 그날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받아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셋째로 마지막으로 성도는 이 시험과 환난 가운데에서도 인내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내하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에게 요구되는 여러 가지 그 인간적 덕목 중에서 인내라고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덕목이라고 하는 것 우리가 상식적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서도 이 인내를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고 우리 보고 인내하라, 인내하라, 인내하라 라고 수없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이십일 장 십구 절에 보면요, 인내로 네 영혼을 얻으라. 아멘. 예, 정말 이 믿음과 인내라고 하는 것은 동전의 양면과 같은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 삼 장 십 절에는 인내하는 자는 시험의 때를 면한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는 것을 우리 반드시 기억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삼 절에서 보면 야고보 선생도 시험 당할 때 인내하라고 우리들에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인내는 단지 무기력한 침묵의 연속이 아니에요. 인내하라고 그런다고 해서 마음의 불평을 가지고 그냥 그저 입만 꽉 다물고 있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사람들로 하여금 시험을 극복해 하고 승리케 한다. 우리가 정말 아, 인내할 줄 알면은 그 고통이 얼마나 클는지 모르지만은 우리 믿는 자들로 하여금 그 시험으로 인해서 오는 모든 고난과 고통을 극복하고 승리하게 해주는 그런 동력이 된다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야고보 선생은 인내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떠한 시험으로 인해서 오는 고통과 환난을 겪는다 하더라도 인내를 온전히 이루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궁극적으로 하나님 외에는 온전할 자가 없죠. 우리 인간이 아무리 성경 말씀대로 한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완전할 수가 없어요. 온전할 수가 없어요. 이 세상, 이 우주 속에, 이 현상 속에 하나님 외에는 온전할 수 있는 분이 한 사람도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마태복음 오 장 사십팔 절을 통해서 하늘에 계신 너의 아버지의 온전하심 같이 너희도 어떻게 하라? 온전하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 성도들 믿는 자들은 온전을 향해서 노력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도가 인내를 온전히 이루게 될 때 마침내 우리는 생명의 영광의 면류관을 쓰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모세는 민수기 이십 장 십 절로 십이 절의 말씀을 통해서 브리바에서 물을 달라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을 끝까지 인내하지 못하고 화를 낸 연고로 어떻게 했어요? 꿈에도 그리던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는 축복을 상실하고만 정말 슬픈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실로부터 우리 믿는 자들에게, 우리 성도들에게 인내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우리는 깊이 인식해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예수님께 성도 여러분, 성도가 받는 고난과 시련은 죄에 대한 형벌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보다 큰 영광에 이르는 과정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 서울에 있는, 또 그리고 해외에 있는 우리 로스앤젤레스나 달라스나 웨스트 버지니아나 그리고 시애틀, 카나다, 브라질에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세상 살아가려면 여러 가지로 시험을 통한 환난과 고난이 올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가 기쁨과 믿음과 인내로 극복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어떤 축복이 온다고 생각하세요? 하나님께서 우리 앞을 가로막고 있는 어둠을 광명으로 바꿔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연약함을 강함으로 바꿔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가난을 부함으로, 바꿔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패배를 승리로, 치욕을 영광으로 변화시켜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고 우리 사랑하는 예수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이 험악한 세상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성도는 시험으로 오는 고난과 환경 속에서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시험을 기쁘게 여겨라. 아멘이죠. 그리고 믿음을 지켜라. 끝까지 인내해야 된다. 이 세 가지를 아, 지금 오늘 본문의 말씀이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고 그랬어요. 어둠을 광명으로, 약함을 강함으로, 가난을 부함으로, 패배를 승리로, 치욕을 영광으로 변화시켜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믿고, 자, 오늘도 그리고 이번 주간도 우리의 미래에 이 말씀을 꼭 마음에 품고 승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시험으로 인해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고난과 환난이 닥쳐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시험을 기쁘게 여겨야 합니다. 믿음으로 지켜야 합니다. 인내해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예, 우리 앞뒤 옆을 보시고 주님의 사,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인사하십시다. 참 좋잖아요. 예, 많은 근심과 걱정이 있다가도 여러분들 만나면 위로받고 감사하잖아요. 자, 이제 우리 다 같이 삼백삼십칠 장 부르시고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예. 삼백삼십칠 장입니다. 예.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앞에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주여 세 번 합니다.